오늘 우리는 시편 120편 말씀을 함께 살펴보았습니다. 시편 120편부터 134편까지의 시들을 보면 15편의 시가 있는데요. 그 시 위에 표제어가 붙어 있습니다. 다윗의 시 또는 솔로몬의 시라는 표제어가 추가로 더 붙어 있기도 합니다만은 공통적으로 성전에 올라가는 노래라고 하는 표제어가 붙어 있지요. 고대 이스라엘 백성들은 1년에 세 차례 누구나 절기 때가 되면은 예루살렘을 방문해야만 했었습니다. 그 절기가 어느 때인가 하면 무교절과 칠칠절 그리고 초막절이라고 하는 절기였지요. 이 절기가 되면은 시온산에 있는 성전을 향해서 올라가면서 이 노래들을 불렀다라고 전해지곤 합니다. 그래서 먼 곳에서부터 점점 성전을 향해서 다가가는 그 긴 여정들이 묘사가 되고 있지요. 예루살렘에서부터 그리고 성전에서부터 가까이에 사는 사람들은 큰 문제가 안 됩니다만은, 그런데 예루살렘에서 멀리 살았던 사람들도 있었지 않겠습니까? 멀리 있는 지역에서 하나님의 성소가 있는 그 예루살렘으로 나아가는 긴 여정을 순례라고 했고, 그리고 이 순례의 여정을 떠나고 있는 사람들을 순례자라고 불러왔던 거예요. 성전에 올라가는 노래라고 표제어가 공통적으로 붙어있는 이 시들, 이 15편의 시들을 그래서 순례 시편이라고 따로 분류하여서 부르기도 합니다. 하나님을 만나기 위해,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기 위해, 하나님을 예배하기 위해 먼 순례의 여정을 떠나고 있는 한 사람의 관점으로 우리는 이 시를 한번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먼 길을 떠나기 전에 예전에 나에게 응답하셨던 그 하나님에 대해서 다시 한번 떠올려 보고 있는 거예요. 1절 말씀이지요. 내가 환난 중에 여호와께 부르짖었더니 내게 응답하셨도다. 이 순례자는 과거에도 이 순례의 경험이 있어 왔었습니다. 그래서 그 순례의 여정 가운데에서 내가 부르짖을 때에 하나님이 응답하신다는 그 신앙의 원칙을 깊게 경험하기도 했었던 것 같습니다. 그렇게 나에게 응답하셨던 하나님을 기억하며 하나님은 나와 함께 하신다는 그 사실을 발견한 것에 힘입어서 일상을 힘있게 살아가고자 하였는데, 그런데 실제로 돌아온 현실은 절대로 만만한 곳이 아니었지요. 2절 말씀은 이렇게 이어지고 있습니다. 여호와여, 거짓된 입술과 속이는 혀에서 내 생명을 건져 주소서. 하나님의 임재를 충분히 누린 후에 다시 접하는 현실은 사실은 전혀 다른 세상이 되어 있을 것 같았는데, 그런데 하나님을 만난 이전과 너무나 똑같이 동일합니다. 여전히 내가 근심했던 제목들이 그대로 있고, 오늘 본문에 의하면 여전히 나를 괴롭게 했던 거짓된 입술과 속이는 혀로 계속해서 가득 차 있는 그런 세상이에요.
거짓된 입술과 속이는 혀, 이것들이 얼마나 우리들을 아프게 하고 있습니까? 우리가 한번 생각해 보면 어떻습니까? 우리의 몸이 아프고 피가 나고 멍이 들고 이렇게 상처를 주는 것은 어떤 물리적인 폭력에 의한 것이지요. 그런데 진짜로 서로의 관계를 망쳐버리는, 정말로 누군가의 삶을 무너뜨리는 가장 치명적인 폭력이 언어의 폭력인 경우들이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주먹으로 한 대 때린 것보다 우리의 세치혀를 가지고 상대방을 아프게 하는 말 한마디가 서로의 관계를 무너뜨리고 누군가의 영혼을 파괴해버리는 그런 경우들이 우리 주변에는 얼마나 많이 일어나고 있습니까? 학창시절이라던가 아니면 조금 어린 시절에는 학교를 다니면서 친구들끼리 주먹다짐으로 싸움을 하곤 하는데, 그때 싸움 이후에 우정이 조금 더 돈독해지는 경우들도 종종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말로 인해서 서로의 마음에 깊은 상처를 내버린 다음에는 그것을 회복시키기는 너무나 어려운 거예요. 지금 이 순례자는 하나님, 곧 절대자 앞에 나아가는 그 첫걸음에서 내 안에 있는 깊은 아픔과 상처들을 들여다보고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순례의 시작이라고 할 수가 있겠지요. 나를 괴롭히고 있는 존재들, 거짓된 입술과 이 속이는 혀에 대해서 순례자는 어떻게 이들을 바라보고 있습니까? 3절과 4절 말씀으로 이어집니다. 너 속이는 혀여, 무엇을 내게 주며 무엇을 내게 더할꼬? 장사의 날카로운 화살과 로뎀나무 숯불이로다. 이 순례자는 나를 속이고 있는 혀에 대해서 나의 마음을 솔직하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장사의 화살과 로뎀나무의 숯불이 이 혀 가운데 더해지기를 상상하고 있는 거예요. 장사의 날카로운 화살이 혀에 꽂혀버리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로뎀나무의 그 시뻘건 숯덩이가 혀 위에 올라가 버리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혀는 그대로 관통이 되어버리고 혀는 숯불 가운데 그대로 녹아버리는 수밖에는 없겠지요. 이 화살이라는 것은 시편의 여러 부분에서 하나님의 무서운 심판을 상징하는 경우들이 많이 있습니다. 숯덩이도 마찬가지로 인간이 어떻게 감당할 수 없는 하나님의 무서운 심판을 상징하는 경우들이 많이 있지요. 순례자는 나에게 응답하셨던 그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기억하고서 이제는 정말로 하나님의 백성답게 담대하게 깨끗하게 살아가려고 그렇게 발버둥 쳐왔을 것입니다. 그런데 여전히 나의 주변에는 거짓된 입술과 속이는 혀들이 나를 괴롭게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지금까지는, 그동안은 일방적으로 그들이 나를 괴롭히고 있는 줄만 알았습니다.
그런데 이제 절대자 앞에서 천천히 나의 속마음까지 다 들여다보는 거예요. 그 결과 내 안에 있었던 무서운 분노들을 발견합니다. 다른 사람을 향해서, 나의 상대방을 향해서 무시무시한 가시를 세우고 있었던 내 모습을 발견하기에 이르는 거예요. 우리 안에 있는 여러 가지 아직 아물지 않은 상처들, 나의 저 안속 깊은 곳에 있는 상처와 분노들을 우리가 찾아내고 발견할 수 있었다면 이제는 무엇을 해야 하겠습니까? 우리는 오늘 성경 말씀을 통하여서 이 순례자는 이 문제들을 어떻게 찾아가고 있는가 계속해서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순례자는 스스로와 다른 이들, 곧 자신과 세상과의 관계에서 도대체 무엇이 문제인가 이것을 묻고 있습니다. 5절 말씀인데요. 5절 말씀, 메섹에 머물며 게달의 장막 중에 머무는 것이 내게 화로다. 이렇게 기록을 하고 있지요. 메섹에 머물며 게달의 장막에 머무는 것이 화였다. 우리는 이스라엘 사람이 아니기 때문에, 우리는 근동 지역을 살아가는 사람들이 아니기 때문에 이 지역이 어디에 붙은 지역인지는 잘 알지 못합니다. 그런데 이 메섹이라고 하는 단어는, 이 메섹은 사실 야벳의 자손 중에 한 명입니다. 이 메섹이라는 이 도시는 어디에 있는가 하면 흑해와 카스피해 사이에 있는 지역입니다. 요즘으로 치면은 구소련 지역 가운데 있었지만 러시아에는 편입되지 않은 굉장히 낯선 이름의 나라들이 있는, 예를 들면 아제르바이잔이라던가 아르메니아 같은 그런 나라들이 있는 이란의 북쪽과 터키의 동쪽에 있는 그런 지역이지요. 근데 우리는 이 도시가 어디에 있는지 사실은 자세히 몰라도 상관이 없습니다. 그런데 왜 이 위치를 설명했는가 하면 이 위치는 이스라엘이 아닌 머나먼 이방 땅이라는 거예요. 게달은 이스마엘의 둘째 아들입니다. 게달의 자손은 아라비아 사막 북쪽에서 유목 생활을 하던 민족이었지요. 이곳도 마찬가지로 이스라엘과는 너무나 멀리 있는 이방 지역이었습니다. 메섹에 머물며 게달의 장막에 거하였다라고 하는 이 문장을 한번 생각을 해보자면, 첫 번째로는 오랫동안 이방 지역에서 떠돌면서 이방인으로 나그네 생활을 했었다는 말로 우리는 이해를 해볼 수가 있겠습니다. 철저하게 세상과는 단절되어서 외롭게 살아왔던 거예요. 이 사람이 정말로 이방 지역, 외국에 있었는지 아니면 이스라엘 지역에 있었는지는 모르겠지만 실제로 나는 외부와는 고립되어서 철저하게 혼자 외로운 삶을 살아가고 있었다는 것을 짐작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메섹, 이 히브리어 원어를 살펴보면 약탈이라는 단어입니다. 메섹에 머물러 있었다라는 이 문장은 계속해서 약탈을 당해왔다, 계속해서 외부로부터 시달리고 있었다라는 뜻으로 읽을 수도 있는 거예요.
어떻게 이해를 하든지 상관이 없습니다. 하나같이 순조롭지 않고 괴롭고 힘든 삶을 살아왔다는 것이지요. 게달의 장막 마찬가지입니다. 게달 자손은 유목민족이었기 때문에 그들이 만들었던 장막이 굉장히 유명했었습니다. 특별히 이들은 검은 염소의 털로 만든 장막이 유명했기 때문에 게달의 장막이라고 하면 검은색을 의미하는 시적인 용어로도 종종 사용이 됩니다. 게달의 장막에 오랫동안 머물렀다는 이 문장을 보면 오랫동안 외로운 삶을 살았다라는 의미로 이해할 수 있음과 동시에 나는 어둠 가운데 오랫동안 머물러 있었다라는 의미로도 이해를 할 수가 있겠습니다. 5절의 말씀, 메섹에 머물며 게달의 장막 중에 머무는 것. 이것은 굉장히 다양한 의미로 이해할 수 있다고 말씀을 드렸지요. 하나같이 외롭고 어둡고 그리고 어둠 가운데 힘겨운 삶을 살아가고 있었음을 우리는 짐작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이 어려움을 함께 나눌 수 있는 공동체나 친구가 있었다면 조금 나았을 텐데, 그런데 이 어려움을 함께 나눌 공동체가 없이 혼자서 그 모든 문제를 끙끙 앓아오며 버텨왔던 것이지요. 그렇다면 무엇이 이 순례자와 외부 세계를 단절시켜 왔겠습니까? 6절 말씀과 7절 말씀인데요. 내가 화평을 미워하는 자들과 함께 오래 거주하였도다. 나는 화평을 원할지라도 내가 말할 때에 그들은 싸우려 하는도다. 이 순례자는 샬롬, 화평을 바라고 있습니다. 나는 화평하게 지내고 싶은데, 나는 좀 사이좋게 지내고 싶은데, 그런데 나의 이웃들, 곧 나의 원수들은 나를 향해서 싸움을 준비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 순례자는 샬롬과 싸움 사이에 어딘가에 머물러 있는 상태입니다. 샬롬이라는 것이 무엇인가 하면 그저 내가 기분 좋은 상태를 말하는 게 아니라 샬롬은 하나님과 나와 관계, 사람과 나의 관계, 그리고 자연과 나의 관계에서 아무런 문제가 없는 상태를 말합니다. 모든 것들이 각자 자신의 것을 누리면서 각각의 자리를 머물러 지키는 것을 말하는 것이지요. 이 순례자는 그러한 온전한 관계를 유지하는 상태에 머무르고 싶습니다. 그런데 현실은 그렇지가 않았던 거예요. 현실에서 이 순례자가 고립된 채로 상처를 안고 살아갔던 이유는 순례자가 바라고 있는 그 샬롬, 내가 온전한 상태에 머무는 것을 원하지 않는 사람들이 있었기 때문이지요.
조금 전에 함께 살펴보았던 1절 말씀을 한번 기억을 해보자면 순례자는 하나님과의 샬롬을 잘 유지하려고 노력했던 인물이었습니다. 나는 이렇게 샬롬하게, 나는 화평하게 살아가고 싶었는데 그런데 거짓된 입술들, 속이는 혀들이 계속해서 나를 괴롭히고 있는 거예요. 내가 어떤 말을 하든지 내가 어떤 행동을 하든지 그들은 싸우려고 하고 나를 대적하는 모습으로 나에게 반감을 표시하며 공격해오곤 합니다. 이제 하나님의 성소를 향해서 긴 순례의 길을 떠나는 이 순례자에게는 한 가지 과제가 주어지는 겁니다. 그것이 무엇인가 하면 다시 한번 샬롬을 온전하게 회복하는 길, 그 먼 길을 떠나는 거예요. 이 길의 끝에서 주님께서 주시는 화평을 누리는 것이 바로 숙제입니다. 그렇게 하려면 나의 주변 사람들이 모두가 다 샬롬의 상태로 변하든지 아니면 이 순례자가 나 혼자 고립되어 있는 것 같은 이 외로운 삶을 이겨낼 수 있는 새로운 힘을 얻어야만 하는 것이겠지요. 이 순례자는 새로운 힘을 얻기 위해서 먼 순례의 여정을 시작합니다. 샬롬을 위해서, 서로 간의 온전한 관계의 회복을 위해서 하나님을 만나기 위해 떠나는 것이지요. 우리는 이렇게 예루살렘 성소를 향해서 먼 여정을 떠나는 순례자의 모습을 살펴보고 있습니다마는 사실은 우리들의 모습이지는 않습니까? 우리가 하루하루 살아가는 그 모든 순간들이 사실은 순례의 여정이지요. 우리는 살아가면서 하나님께 은혜를 충만하게 받았던 순간들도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 충만한 은혜 때문에 나에게 찾아오신 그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나에게 있는 많은 문제들이 다 해결된 줄 알았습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사실은 나를 아프게 하는 문제들이 여전히 아직까지도 남아있는 거예요. 그래서 여전히 그것들이 하나님을 만난 이후에 우리들도 동일하게 찌르고 있는 겁니다. 나는 그들을 향해서, 이 거짓된 입술과 속이는 혀를 향해서 나는 화평을 이야기하는데 왜 저들은 나와 싸우려 하는가? 정말로 이 세상 천지에 내 편은 아무도 없는 것 같고 나 혼자서 외로운 싸움을 하고 있는 것 같은 그런 외로운 모습으로 살아갔던 적이 우리들 가운데는 있지 않으십니까? 그런데 사실은 내 속을 가만히 들여다보면 나는 어땠었나요? 나는 그들을 향해서 하나님의 엄청난 심판이 있기를 바라며 살아왔던 나의 모습들을 발견해가는 거예요.
우리들의 언어로 표현하면 어떻습니까? 아이, 나쁜 사람들 다 망해버려라. 뭐 다 지옥에나 가버려라 하는 이런 무시무시한 하나님의 저주를 누군가를 향해 퍼붓고 있었던 우리들의 모습이 혹 있지는 않으셨습니까? 하나님을 만나기 위한 순례의 먼 길을 시작하는 이 사람이 결국에 바라고 있던 것이 무엇이었나요? 1절의 말씀과 같은 거예요. 과거의 환난 중에 나에게 응답하셨던 하나님, 그 하나님의 응답이 다시 한번 나에게 있기를 바라면서 먼 길을 떠나고 있습니다. 나는 지금 너무나 어렵지만 이 어려운 나의 환난의 시기를 하나님께서 이겨낼 수 있는 힘 주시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다시 한번 주님 계신 성소로 나아가는 거예요. 지금 이곳 예배당 가운데에 말씀을 듣는 자리에 참석하신 분들 많이 계십니다. 우리는 무엇을 기대하면서 이곳 가운데로 나아오셨습니까? 우리는 이 자리뿐만이 아니라 우리는 모든 예배의 자리에 무엇을 바라면서 참석을 하시는지요? 주일 오전 예배와 오후 찬양 예배, 그리고 수요 성경 공부와 그리고 금요 기도의 시간까지 합하면 우리는 일주일에 말씀을 들을 기회가 4번이나 있습니다. 사실은 새벽 기도까지 다 포함을 하자면 일주일에 우리는 10번이나 말씀을 듣고 기도하는 자리에 나아갑니다. 구역 예배도 포함하면 11번, 그리고 주일학교 교사로 봉사하시는 경우에 그 부서 예배까지 포함을 한다면 우리는 일주일에 12번씩이나 우리는 예배를 드리고 있는 거예요. 일주일에 10번으로 치고 1년에 52주를 보낸다고 하면 우리는 1년에 520번, 500번이 넘는 예배를 드리고 있습니다. 우리 가운데 20년 넘게 신앙생활 하신 분들 얼마나 많이 계십니까? 20년이면 우리는 10,000번이나 예배를 드려왔던 거고요. 사실은 우리는 일주일에 한 번만 예배를 드려왔었어도 우리는 20년이라고 하면 1000번이나 예배를 드려왔던 것입니다. 그렇게나 많은 예배를 드려오면서 우리는 무엇이 얼마나 바뀌어 왔었습니까? 우리는 매 순간마다 하나님 앞에 서기 전에 우리 안에 있는 솔직한 우리들의 모습을 되돌아보고서 우리를 둘러싸고 있는 현실의 문제들을 이겨나갈 수 있는 힘을 매 순간마다 매 예배 시간마다 그렇게 얻고 계시는지요? 내 안에서 어떤 몰랐던 성경적인 지식을 알게 된다던가 나의 내면에서 일어나는 어떤 신앙의 확신 같은 것, 나만 알 수 있는 그런 부분들은 다 제외하고 우리 주변의 사람들은 우리를 어떻게 바라보고 있을까요?
1000번이나 10,000번이나 예배를 드리기 전과 예배를 드린 후 그 우리들의 모습 속에서 우리들의 무엇인가 달라진 점을 우리들의 이웃들은 얼마나 발견하고 있을까요? 우리들은 1000걸음씩 10,000걸음씩 예수님과 가까워지는 모습을 살아가고 있다고 자신 있게 확신할 수 있는 분들이 우리 가운데 과연 얼마나 있겠습니까? 이 시간 간절히 바라고 소망하기는 우리에게 진정한 예배의 회복이 온전하게 일어날 수 있기를 바라고 소망합니다. 예배의 회복이라는 것은요, 여전히 우리들을 찌르고 있는 우리 주변에 있는 문제들을 이겨나갈 힘을 하나님께로부터 얻고 나가는 것을 말합니다. 절대자 앞에, 하나님 앞에서 우리들의 솔직한 모습들을 발견하고 우리 안에 있는 그 아픔들조차도 솔직하게 다 아뢰는 것을 의미합니다. 사람들 앞에서 쓰고 있는 나의 가면으로 나아가는 것이 아니라 나의 그 가면을 벗고 절대로 벗고 싶지 않은 나의 그 마지막 가면조차도 다 벗어버리고 나의 있는 모습 그대로 주님께로 나아가는 것을 의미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그 기준 위에서 우리들의 삶을 가만히 다 들여다보고 우리들 가운데 깨어진 샬롬이 있다면 그 샬롬을 회복해 나가는 것이 온전한 예배의 회복입니다. 진정한 평안이, 진정한 화평이 우리가 드려지는 모든 예배의 시간마다 온전하게 우리에게 있기를 간절히 바라고 소망합니다. 우리가 뒤를 읽어보지는 않았습니다마는 우리가 한번 짐작을 해볼 수가 있는 거예요. 이제 막 순례의 여정을 떠나고 있는 이 순례자가 모든 과정들을 다 마쳤을 때 이 사람은 어떻게 되겠습니까? 이 사람은 하나님의 응답을 충분히 누리고 살아계신 하나님을 만난 이후에 사실은 다시 똑같이 반복이 될 겁니다. 우리가 읽었던 시편 120편 1절 말씀과 같이 내가 환난 중에 여호와께 부르짖었더니 내게 응답하셨도다. 하나님께서 나에게 응답하셔서 다시 한번 새 힘을 얻고 다시 힘있게 살아가고자 다짐합니다마는 또 다른 문제들이 나를 찌르고 있음을 발견하고 또 그들을 향해서 나는 무서운 가시를 들이밀고 있었던 나의 모습들을 다시 한번 발견하는 거예요. 그래서 다시 예배의 자리로 나아가기 전에 과거에 나에게 응답하셨던 하나님을 떠올리며 내가 환난 중에 여호와께 부르짖었더니 내게 응답하셨도다. 그 하나님께서 다시 나를 찾아와 주시기를, 나에게 응답하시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다시 순례의 먼 여정을 다음에 또 이어갈 것입니다. 그러면 아무런 의미도 없이 다시 처음의 상태로 되돌아온 것일까요?
응답하신 여호와 하나님을 만나고 그래서 거짓된 입술과 속이는 혀를 이겨낼 힘을 얻었습니다마는 여전히 그들은 건재합니다. 그러면 아무런 예배의 의미 없이 제자리를 똑같이 반복하는 것일까요? 그렇지는 않습니다. 하나님의 응답을 경험하는 그 신앙의 경험들을 조금씩 조금씩 거듭하면서 그렇게 조금씩 더 단단해져 가는 거예요. 우리는 예배를 드린 이후에 다시 무너지기도 하고 그리고 다시 회복되기도 하면서 우리는 그 경험들이 의미가 없는 것이 아니라 나에게 응답하시는 하나님을 경험하는 그 신앙의 경험들로 인하여서 우리는 조금씩 조금씩 신앙의 근육들이 더 성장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정말 많은 예배들을 드립니다. 그러나 그 많은 예배들이 그저 의미 없는 예배의 반복이 아니라 그저 습관대로 자리를 지키는 예배가 아니라 조금씩 단단해져 가는 것을 발견하는 귀한 은혜가 우리의 모든 예배 시간 가운데에 있기를 바라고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를 드립니다. 아버지여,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저희들의 모습을 다시 한번 되돌아봅니다. 온전히 평화와 샬롬을 이야기하면서 나는 주님 앞에서 깨끗하고 고고한 것처럼 그렇게 저희들 살아왔습니다. 그러나 저희들의 속을 가만히 들여다보았을 때 저희들도 똑같이 누군가를 향해서 무서운 저주를 퍼붓고 있었고 주님의 이름으로 상대를 세우고 축복하는 것이 아니라 주님의 심판이 상대에게 무섭게 임하기를 바라며 살아왔던 적도 있었음을 고백합니다. 아버지여, 이 세치혀로 인하여서 누군가를 권면하고 세워주며 위로하고 함께 믿음을 가져야 하는 이 신앙의 공동체 안에서도 저희들은 너무나 자주 누군가에게 가해자이기도 하였고 저희들은 또한 너무나 자주 피해자이기도 하였음을 고백합니다. 아버지여, 저희 안에 상처가 많이 있음을 고백하오니 저희 안에 있는 여러 가지 상처들을 주님께서 회복시켜 주시옵소서. 주님을 닮고자 하는 이 사랑의 공동체 안에서 온전한 사랑을 제대로 베풀지 못하였던 저희들의 모습을 이 시간 고백하며 나아가오니 주여 불쌍히 여기시고 주님의 사랑 안에서 주님의 말씀 안에서 온전케 세워 주시옵소서. 아버지여, 이 시간 말씀을 드리며 다시 한번 주님을 찾습니다. 환난 중에 여호와께 부르짖고 있는 입술들이 이 시간 가운데 우리 중에 있다면 주님께서 선하게 다시 한번 응답하여 주시고 저희들 안에 있는 나약함과 이기적인 마음을 주님 닮은 사랑으로 변화시켜 주시옵소서. 아버지여, 저희들 그저 입술로만 평화와 샬롬을 외치며 나아가는 것이 아니라 저희들 평화가 사라져가는 이 땅 가운데에 화평케 하는 주님의 도구로 저희들을 세워 주시옵소서. 모든 예배의 시간을 통하여서 주님 귀하게 만나는 시간들이 이어지기를 간절히 원하오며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